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. 몸주신하고 주장대신하고 주장신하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게, 제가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시리즈로 좀 다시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나의 움직이는 신의 이 이해를 좀 하셔야지 여러분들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, 여러분들 스스로 느낄 수 있는 최소한의 방법, 이해, 이렇게 이해를 출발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나한테 움직이는 신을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몸짓신을 찾고 주장신을 찾는 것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어, 이해를 어떻게 할 거냐, 이해를. 그래서 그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아니야. 몸주신, 주장신. 예를 들기 쉬울, 쉬운 내용이니까 축구팀이 있다고 봐요. 축구팀. 남자고 여자고 것 없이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그래도 축구라는 거는 이해할 테니까. 그럼 선수가 통상 축구팀 열한 명 있다고 그래. 열한 명. 열한 명이 있으면은 이 열한 명이 선수들 중에서, 선수들 중에서 주장이 있단 말이에요. 주장. 열한 명 선수 중에 여러분들 학교 다니면은 학교에 학급이 있으면 여기에 반장 있잖아요. 반장. 반장이 있고 또 줄반장이 있고 분, 우리가 분단장이 있고 소, 소반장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. 우리 때는 줄반장이라서 줄반장. 요즘은 뭐라 그러나 모르겠어요. 요즘 애들도 그런 게 있나 모르겠는데, 이렇게 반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뭐 어느 회사가 있어도 부가 있고 부 안에 과가 있고 과 안에 다시 나눠지는 게 있잖아요. 그리고 부장이 있고 대리고 있고 있고 이러나 마찬가지라고 그냥 정확하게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선수들 가운데서 이 주장이라 해서 이 선수 중에서 실력이 뛰어난 양반은 아니야. 실력이 뛰어난 분일 수도 있고, 근데 이 가장 어, 어른처럼 이 팀을 잘 이끌고 나갈 수 있는 그 누군가 하나가 주장이라는 느낌이 드는 양반이 있어요. 반드시 무당은 이런 이론에 해당되는 건 아니야. 근데 예, 아침에 제가 댓글을 봤는데 자기 스스로 느끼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. 자기 스스로. 아, 나한테 가장 잘 많이 움직이고 효과적으로 움직이고 잘 움직이는 분, 그분이 있다는 걸 느끼게 돼요. 그러니까 이론에 따라, 이론에 따라가지 말고, 저는 제가 이론을 강의하지만 이 이론은 이런 이론이 있지만 이 이론에 너의 틀을 맞추지 마라. 틀을 맞추지 말고 나를 돌아보는 계기로 삼으라고 하는 거예요. 그때 이 주장이 있으면은 그, 그 축구선수 열한 명 중에서 가장 에, 활약이 좋은 주전이라 그래. 주전.
주전, 이 전이라는 거는 이 싸울 전자를 쓰거든요. 싸울 전자 쓰니까 나가서 제일 앞장서서 싸우는 사람, 싸우는 선수, 앞장서서 움직이는 선수, 보통 이제 맨 이쪽 앞쪽에서 움직이는 선수들, 여기 내 상대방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공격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맨 앞쪽에서 움직이는 이 선수들 주전이라 그래. 주전. 이 주장하고 주전하고는 달라요. 여러분들이 내 신당에서 움직일 때도 이 주전하고 주장하고 다르다고. 그 다음에는 또 이 선수들이, 이 선수들이 만약에 다치든지 했을 때 필요한 후보 선수들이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는 이 선수한테 완전히 여기 등록을 못했어도 이 후보 선수, 예비 선수도 있단 말이에요. 경기를 뛰면은, 경기를 뛰면은 여기 열한 명이 들어가는데, 여기 오늘 이 누가 다치면 이렇게 교대하고, 누가 다치면 교대하고 이렇게 할 이 후보 선수도 있고, 그렇지 않고 이 나머지 예비 선수들이 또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보통 축구팀이 하나 결성이 되면 최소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는 선수들이 움직인단 말이야. 그렇다고 예비 선수가 역할을 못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그때 선수가 있으면 선수를 지도해 줄 수 있는 코치가 있고, 직접적으로 코치는 선수들하고 부딪히며 움직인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이 감독이 있단 말이에요. 또 이 감독이 있으면 감독도 선수들하고 직접 부딪히는데, 감독은 이 경기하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 부딪히는 거, 이 코치는 일상에 팀 관리하면서 평상시에 이 작은 일도 소프트한 일을 맡아서 관리를 해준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이 감독이 있으면 이 축구팀 자체를 운영하는 구단주라 그래. 구단주. 무슨 에프씨 뭐 에프씨 이렇게 부천 에프씨 뭐 부산 에프씨 하잖아요. 그럴 때 이 구단주라는 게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이 구단주 뒤에는, 구단주 뒤에는 또 어떤 돈이 많은 대주주들이 있을 것이고 소액주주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하면 이 구단주 뒤에서, 구단주 뒤에서 보이지 않는 힘을 발휘하는 양반들, 여러분들 직접 이 선수들하고 이 대주주, 소주주, 코치하고 감독하고 이 대주주, 소주, 소액주주, 대액주주 이 양반들하고 절대 얼굴도 몰라. 얼굴도 모르지만 뒤에서 보이지 않는 힘으로 움직여준단 말이야. 이때 우리가 말하는 대주주가 있으면 이것이 천신이라고 해보자. 이게 천신. 이게 천신이라고 해보고 이 높은 신이라고 해보자. 높은 신. 이 천신과 높은 신이 완벽하게 없다라고 난 못한단 말이에요.
만약에 이 구단주가 있는 대규모 프로축구팀이 아니면은 그냥 동네 축구팀 같으면은 구단주가 없이 내가 다 자체가 다 구단주 역할을 돌아갈 수 있잖아요. 뒤에서 따로 후원해주고 관리해주는 게 없이 이 감독, 코치, 선수, 주장, 주전 이 자체적으로 이거 돌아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. 더 많아. 근데 간혹 이렇게 뒤에서 어, 어떤 천신의 알 수 없는 힘들이 받쳐주는 경우도 있어요. 그때 그 소액주주들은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면은 뭐 지신이다, 수신이다, 산신이다, 아니면 집에 성주신이다, 조왕신이다, 이렇게 있을 수도 있다라고 봐요. 있을 수 있다라고 보고, 그럼 이, 이 테두리 안에서, 이 테두리 안에서 이 축구라는 이 팀, 이 축구팀이라는 거, 이게 그냥 나라는 걸 나라고 생각하면 나, 나, 나. 여러분이라는 거, 무당이라는 거예요. 무당. 무당이라는 이 내 몸 안에, 내 몸 안에 하나의 축구팀이 있다고 보면은 이 축구팀의 이 선수들은 직접, 직접 여러분들이 몸으로 느껴지는 할아버지, 할머니, 이모, 고모, 애기 동자, 선녀, 뭐, 너 위에 증조 할아버지, 고조 할아버지, 이런 분들이 이 다 여러분들 선수라고 본다면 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중에서, 그 중에서 어떤 할아버지, 특히 이 선수는, 선수는 기본 부모, 형제, 할아버지까지 선수로 뛴다면 우리가 말하는 증조, 그러면 코치 정도 되고 고조, 고조 할아버지 정도 되면 감독 정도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 이거 아주 간단하잖아요. 그럼 이 선수들 중에서 할아버지, 할머니, 아버지, 이모, 고모, 조카, 삼촌 이런, 이런 양반들 중에서 누가 이 팀을 이끌어 나가를 가장 어, 주장 같은 노릇을 하냐. 이건 당연히 할머니, 할아버지겠죠. 할머니, 할아버지겠지. 그 다음에 직접적으로 여기서 제일 실력 좋게 뛰고 그냥 공격수로 나서고 이런 주전 선수 누구겠어요? 아버지, 엄마, 이모, 고모겠지. 그 다음에 후보 선수로 치면은, 후보 선수 치면은 삼촌, 외삼촌, 뭐 저 당고모, 대고모, 어, 사촌, 오촌, 조카 이런 양반들이 되겠지. 또 예비 선수로 치면은 저 먼 친척 할아버지 있을 수 있잖아요. 다만 이 주장이 진짜 할아버지냐 할머니냐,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두 번째 할머니 있을 수 있고 할아버지도 두 번째 할아버지 있을 수 있고, 시다른 할아버지 그 배다른 할머니 있을 수 있고, 시다른 형제 배다른 형제들이 있어요. 그렇다고 어떤 누가 주장이라고 이렇게 못을 박아서 이런 자격을 갖춘 사람이 주장이 돼야 된다라고는 대한민국의 어느 누구도 규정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. 그거는 오로지 내 몸에서 느끼는 당사자, 내가 제일 잘한단 말이에요.
왜 근데 다른 사람들이 너는 이 양반은 돼, 너는 이 양반은 안 돼라는 말에 끌려다니냐고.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몸주신, 주장신을 자꾸 천신이다, 높은 신이다 이렇게 갖다 붙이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대한민국에서 진짜 진짜 무당이고 진짜 점을 잘 보는 사람들은 이 몸주신, 주장신이 그냥 이 내 할머니, 할아버지, 아버지, 엄마, 어? 이모, 고모, 조카, 동생, 어, 이런 양반이라는 걸 다 알아. 저 위에 구단주 넘어서 저 대주주, 소주주들이 와서 이 대주주가 소주주가 발가락으로 손가락으로 돈만 실려고 하지 선수로 뛸 생각을 안 해요. 대주주, 소주주들은 그랬다가 그랬다가 이 선수가 경기력이 시원찮으면 돈 빼가지고 다른 데로 가버려. 저 천신, 높은 신들은 여러분에게 뭘 해줄 수 없어요. 여러분들 앞에 직접 나서서 이 축구팀을 운영하고 뛰고 여기서 앞에 나가서 부딪히고 손님을 상대하고 점을 보고 굿을 뛰고 하는 거는 선수들이 한단 말이야. 이 선수들 중에서 이 선수들이 다 똑같은 그냥 열한 명의 선수로만 놔둬가지고는 축구팀이 우왕좌왕하는 거예요. 그때 누가, 누가 라이트 윙을 맞느냐, 레프트 윙을 맞느냐, 이렇게 해서 누가 골 집어넣고 누가 패스를 하고 뭐 풀백을 맡고 누가 골키퍼를 하고 이거를 정해줘야 된단 말이야. 이거를. 근데 이거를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하는 게 아니라니까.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정하는 게 아니고 이, 이 할머니, 할아버지, 이 아버지, 엄마, 이모, 고모, 조카들을 여러분들 몸으로 합의만 받으면은 합의만 받으면은 그 안에서 당신들이 선수가 되고 코치가 되고 감독이 되고 구단주가 되고 이거는 당연히 당신들이 알아서 하죠. 왜? 그 중에서 이 지금 무당은 이 중에서 따지면 나는 살아있잖아요. 살아있잖아. 살아있어도 여기 양반보다는 선수들보다는 내가 족보가 제일 아래잖아. 내가 돌아가신 분들보다는 내가 제일 꼬맹이잖아. 내가 난 더군다나 살아있고. 그럼 돌아가신 분들이 자기들이 알아서 해야지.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오는 조상님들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가족이란 말이에요. 여러분들 가족. 여러분들의 조상님이고 내 가족이고 내, 내 식구고 내 핏줄인데, 그럼 그분들이 여러분보다 다 어른들이잖아. 거의 구십 퍼센트 어른이란 말이에요. 물론 내 동생들이 죽어서 오는 경우들이 있어. 어려서 죽었든 커서 죽었든. 그렇다고 해도 동생들도 죽으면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잖아. 신. 신이라는 칭호를 붙여도 신이잖아. 그럼 여러분들은 그 신의 존재보다는 내가 인간이잖아, 인간. 그랬을 때 이 양반들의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규정할 수 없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어떤 선생이라는 사람이 규정할 수 없단 말이에요. 그럼 그것은 여러분들 느낌으로, 여러분들 느낌으로 스스로 알아야 돼. 다만 주변에 있는 선생님이라는 사람들은 그래, 너한테는 보니까 이 양반이 가장 이 양반이 가장 주장처럼 움직이는 것 같아. 너 느낌에도 그래? 그리고 선생님이 말했을 때 이 선생님이 너는 이 양반이 주장이야. 이 양반이 주장처럼 움직이는데 내 느낌하고 다르면은 속으로 나는 아닌데 이렇게 느끼게 돼요. 근데 내 느낌하고 맞았을 때, 아, 나는, 아, 나는 이 양반이 제일 주장같이 느껴져. 근데 선생님이 여기다가 넌 이 양반이 주장처럼 움직이는 거야. 맞아요. 진짜 제가 그랬어요. 야, 너는 이 주장은 따로 있지만 이렇게 제일 앞에서 움직이는 주전이 따로 있어. 어, 맞아요. 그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너는 이 양반이 코치 같은 느낌이야. 아, 그래서 그 양반하고 그 양반의 차이가 그렇게 났었네요. 너는 이 일은 이 양반이 감독이고 이 양반이 구단주야. 이 구단주는 선수들이 얼굴 보기도 힘들어. 근데 이 구단주는 직접 선수들하고 저 대주주하고 다르단다. 대주주하고는 다르면서 선수들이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구단주까지는 너가 느끼고 알아야 된다. 아, 맞아요. 이렇게 이해를 해나가야 돼요, 여러분들이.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또 시리즈로 몇 편을 계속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늘만님.